자, 듀얼링계의 유재석 동생급 한 놈만 잡아라의 역대급이 나왔습니다. 탈목걸이 삼백만 원에 올라왔습니다. 아니, 초보분들을 얼마나 등치고 싶으면은 탈목걸이를 지금 삼백만 원에 올렸어요. 야, 미쳤습니다. 이거 세부 내역도 있는데 탈라샤의 목걸이 한 개를 삼백만 원에 올렸습니다. 약간 정신병자 그런 느낌이죠. 예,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자, 육마법의 팔라업의 십팔 힘, 십오 레지에 이십오 냉기에 십구 번개 저항력 풀옵션이죠. 자, 듀얼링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힘이 무려 십팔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게 좀 인기가 있는데, 보통 패켓 마음링이나 패켓 듀얼링 같은 걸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수술을 끼는 그런 세팅에 쓰고, 아예 그냥 듀얼 <clears throat> 그런 그냥 듀얼 리치만 있는 거는 극딜 쓰시는 분들, 그냥 초강력 딜로 쓰시는 분들이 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진짜 극한의 딜로 쓰시는 분들이 쓰기 때문에 보통 바바리안 분들이 많이 쓰고요. 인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부분 저항력까지 다 풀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런 건 약간 대우를 받는데 흡까지 으뜸이에요. 즉 흡링은 흡이 빠지면은 대우를 못 받습니다. 근데 흡도 으뜸이고 힘도 무려 십팔, 게다가 추가 레지까지 붙어가지고 이런 거는 가격대가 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런 것들이 오 자리 초중반. 근데 듀얼링은 자체가 원래 대우를 받아도 가격이 높진 않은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 혹시나 구매 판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안다 뚜껑 올 으뜸입니다. 자, 올 으뜸 안다 뚜껑은 우리가 사실상 치료 뚜껑이라는 게 나오기 전까지는 엔드였어요. 심지어 제일 비쌀 때는 팔십만 원, 구십만 원, 거의 백만 원 근방에까지도 거래가 됐는데, 치료 뚜껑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대체제가 생겨가지고 가격은 지금 많이 내려간 상태예요. 근데 요거는 변동 옵션이 우리가 보통 세 가지로 알고 있잖아요. 라흡, 방어력, 힘. 아, 라흡, 방상, 힘. 근데 이 세 가지 말고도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바로 레벨 맹독, 충격 옵션인데 이것도 딸게 되면은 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 변동 옵션으로 보거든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가 모두 만땅이다. 그때 오르뜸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아마 육자리는 거래될 거예요. 혹시나 판매 구매하실 때는 비싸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 야, 직득한 거 치고는 옵션이 몇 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줄. <laughs> 와. 야, 직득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득템입니다. 자, 옵션이 무술 이에 이십 공속에 오 명중률 보너스, 삼십육 방상에 십이 민첩성, 이십구 번개저항력, 오 시야.
어, 일단은 원래는 적두전미가 여섯 줄이 맥시멈인데 한 줄이 더 붙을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시야가 붙으면은 어, 명중률 또는 명중률 보너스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 플러스 원입니다. 예, 계좌법이죠. 예, 그래서 보통 안 쳐주는데 나머지 옵션이 민첩성 번개 저항력이 코어예요. 뭐냐면은 번개 저항력이 마이너스 일밖에 안 빠졌고 민첩성도 이것도 유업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상급 유업이기 때문에 판매가 되는 거죠. 어, 미니엄은 한 네 자리, 뭐 잘 받으면은 한 만 원대도 잘 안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근데 이제 모자이크 씬이 요새 좀 대세가 마수장을 끼는 대세여가지고 옛날 같았으면 그냥 만 원대였을 건데 지금은 하나 만 원대를 조금 힘들지 않겠나 싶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급 득템입니다. 극딜용. 조만간 또 모자이크 패치가 있으니까 아마 딜적인 면으로 올라가는 장갑이 좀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득템 축하드립니다. 와, 자, 이거 우주급 확실합니다. 자, 이거 확실하게 우주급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이 이거 드랍 하셨는데, 자, 강령이에 삼십 달러 이십 패켓, 십육 올레지에 피해 감소 사에 이속해. 풀옵션이에요. 게다가 쌍패 가장 인기가 있는 올레지. 올레지가 있는 거는 그냥, 그냥 먹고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냥을 중점적으로 많이 해요. 그러면은 올레지는 어디에 붙어 있어도 다 유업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티어가 낮아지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레지가 가장 선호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피해 감소는 사실 자법으로 치긴 하지만 여기서 없는 것보다는 또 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이 조합, 구성, 이 수치상으로 봤을 때 이런 거는 이제 수십만 원 호가합니다. 예, 강령도 수십만 원 호가예요. 그리고 강령 쌍패가 피케이 할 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왜냐면은 강령은 피케이 할 때 이제 페케로 기본적으로 이동을 하지만은 어, 특수한 피케이를 할 때는 약간 무빙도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빙이라는 게 뭐 그냥 걸어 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특수하게 맞고 있을 때 걸어 나와서 그거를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할 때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쌍패 비싼 이유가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쓸 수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원래는 쌍패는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어 그냥 사냥에서 사냥으로 좋으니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피케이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쌍패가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강령술사 진짜 하시는 분들은 피케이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이런 게 비쌉니다. 자, 이건 그냥 수십만 호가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최초 십칠 브릭스 샤인 머스켓.
농장에서 받아왔습니다. 농장 직구. 어, 요거. 아, 요거 쌍스택. 자, 이게 바로 피케이의 엔드 장갑입니다. 자, 활 이스킬에 이십 공속에 넉백에 십삼 힘 십삼 인첩성 오손즈인데, 일단은 활, 이 넉백 장갑이 쌍스탯을 대우를 해주는 이유가 사실상 이거를 엔드로 쓰는 거는 피케이거든요. 그러면 넉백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밀쳐내면서 스탯을 올려가지고 나의 딜을 최고로 올려서 상대방을 빠르게 제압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현마 분들도 좋아하고 팀 피해 쓰는 그런 피케이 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세요. 그리고 활 스킬은 이제 딜을 추가를 해주는데 보통은 활 스킬보다는 패시브를 약간 좀 더 쳐주긴 합니다. 근데 옵션이 좋으면 둘 다 대우는 해줘요. 그래서 스탯류가 이 정도면은 거의 최상급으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만 원에 지금 구매하셨다는데 옛날에는 사실 이 정도 되면은 한 십만 원대는 넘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가격이 조금 낮아졌네요. 그래서 한 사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니까 이게 판매하시거나 구매하시는 분들 이거 가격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불 레어무기네요. 자, 일단은 이것도 득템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공속은 레어무기에선 사십이 으뜸이니까 사십 으뜸이 붙었고 피해도 오밖에 안 빠져요. 게다가 콜로서스 불즈, 뭐 공속은 느리지만은 딜이 제일 좋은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딜적으로 그냥 보고 쓰는 건데 지금은 공속 세팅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양손 무기가 사실상 지금 사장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은 어 제가 양손 무기에서 로장 무기 중에서 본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양손 무기 중에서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수집의 가치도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가이드 잡기가 좀 힘들어요. 뭐 못 팔면은 사실 뭐 이거는 뭐 한 일, 이만 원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잘 팔면은 이런 게 한 수십만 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얼마라고 말씀드리기 힘든데 한번 팔아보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물리 캐릭터가 만약에 공속 패치라든지 어, 양손 무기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게 나오잖아요. 가히 말씀드립니다. 이거 막 몇 배는 그냥 올라갑니다. 수십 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헐가게 파는 것보다는 이런 거 좀 시기성이 있으니까 그냥 갖고 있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참고로 올 직득입니다. 자, 아이드 배를 다 먹었습니다. 뼈대까지. 자, 아이드 베르.